네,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나를 지켜보신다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아비새와 함께 사울의 진영에 진입하여서 깊은 잠에 들어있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하지만 사울을 죽이는 대신 사울의 창과 물병을 가지고 사울의 진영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사울의 진영에서 빠져나온 다윗은 사울의 진영으로부터 거리가 먼 건너편 산꼭대기에 서서 아브넬이 사울의 용사로서 사울을 보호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책망하면서 사울의 창과 물병이 어디 있냐고 큰 소리로 외치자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다윗을 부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어떠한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왜 자신을 쫓으려 하는지 물으면서 사울의 행동에 부당함을 이렇게 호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의 부당함을 호소하자 사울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면서 다윗은 다윗이 자신의 생명을 귀하게 여긴 만큼 다시는 다윗을 해치지 않을 것이니 자신에게 돌아오라고 그렇게 호소하지만 다윗은 사울에게 돌아가는 대신 사울에게 창과 창을 보여주면서 한 소년을 보내서 자신의 창을 가져가도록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 하는지라. 다윗이 대답하여 이르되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아멘.
다윗은 사울에게 돌아오라는 호소에도 사울에게 돌아가지 않고 사울의 창을 보여주면서 한 소년을 보내 창을 가져오게, 가져오라고 이렇게 말을 한 것은 다윗이 사울의 진영에 들어가 사울의 머리 맡에까지 왔었으나 사울이 사울, 사울을 해치지 않았다는 것을 상기시켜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사울이 잃어버린 자신의 창을 보는 순간 사울이 무슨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다윗이 자신의 머리맡에까지 와서 자기 자신을 죽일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 사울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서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제가 이제 신학교를 가기 전에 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함께했던 안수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음, 이분은 사람이 참 정도 많고 좋으신 분이신데 술과 담배를 이제 끊지 못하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네 거리를 걸어가다 어떤 분이 멀리서 이제 담배를 이렇게 피면서 걸어오고 있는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점점 거리가 좁아지면서 그분이 제 얼굴을 보는 순간 어떻게 했겠습니까? 깜짝 놀라시면서 담배를 뒤로 숨기시고 숨기셨습니다. 왜 이분이 제 얼굴을 보는 순간 담배를 숨긴 이유가 무엇이었겠습니까? 저를 보는 순간 자신이 안수 집사라는 정체성이 생각나서 담배를 뒤로 숨긴 것이었습니다. 아, 지금 사울의 상황도 그렇습니다. 다윗이 가져간 자신의 창을 보여, 보면서 사울은 순간 부끄러운 마음을, 부끄러운 마음이 든 것이었습니다. 자신이 그토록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모진 애를 썼는데 아, 다윗은 자신을 두 번 죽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이나 자신을 살려주었다라는 생각이 그 사울, 자신의 창을 보는 순간 떠올라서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다울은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사울을 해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행하면 자신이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갚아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울을 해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신실을 따라서 그렇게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무엇으로 심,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을 업신여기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기 때문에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자신의 생각대로 감정대로 사울을, 어, 사울을 죽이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그렇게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다윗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 속에서 자신의 감정대로, 감정대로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와 의로움을 따라 행하면 하나님께서 그대로 갚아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따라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서 그렇게 사울을 사울의 문제를 이렇게 대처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윗처럼 억울한 상황들을 이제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다윗처럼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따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또한 다윗처럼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문제들을 해결하려 그렇게 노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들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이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는지, 무엇 때문에 억울해하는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과 처지를 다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문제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의 감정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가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해결하려 하고 그렇게 노력했을 때 하나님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도우시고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이런 경험들을 자주 하곤 합니다. 어떤 사람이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뭐 이런 이런 저런 이야기를 하고 다닐 때 뭐 속상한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아까 인간적인 뭐 생각으로 제가 이렇게 해결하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저의 모든 문제들을 맡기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친히 제 인생 가운데 개입하여 주셔서 저의 문제들을 친히 해결해 주시는 그런 경험들을 자주 하곤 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일, 억울한 일을 만나든지 간에, 어떠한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이런 상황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먼저 묻고 여러분이 당하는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 의탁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인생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여러분의 문제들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사울의 생명을 중히 여긴 것 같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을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사울의 생명을 귀하게 여긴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귀히 여겨주시고 모든 환난에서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을 그렇게 간절히 빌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오랜 시간 동안 광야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가 얼마나 힘든 장소입니까? 다윗도 할 수만 있는 것이라면 하루빨리 광야의 시간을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광야의 시간을 통하여서 광야가 아니면 체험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다윗은 자신의 사람들과 마온 황무지에 숨어 있을 때 사울의 군대에 의해서 이제 완전히 포위가 되어서 도관에 든 쥐처럼 완전히 포위가 되어서 이제 사울에게 잡힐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어떻게 되어집니까? 한 전령이 급히 달려와서 사울에게 이제 보고하지 않습니까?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에 침노했으니 빨리 내려오라라고 이렇게 한 전령이 급하게 달려와서 사울에게 음, 그런 소식들을 전해줍니다. 다윗을 잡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맞이했지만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블레셋 군대가 갑자기 쳐들어와서 사울을 포기하고 이스라엘의 진영으로 내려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이런 경험을 통하여서 무엇을 깨닫게 되어집니까? 아, 하나님이 얼마나 자신을 사랑하는지, 그 광야 같은 시간을 자신이 보내고 있지만 하나님이 자신을 정말로 사랑하고 자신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면서 다윗은 하나님에 대해서 새롭게 눈을 뜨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나발의 사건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아, 자신의 그 분노감을 가지고 막 나발을 죽이려고 했던 그런 시간들을 통하여서 자신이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인지를 깨닫게 되어지면서 아, 자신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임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다윗은 이렇게 광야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지금은 비록 광야 같은 그 시간을 걷고 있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시고 자신을 도와주시면 모든 환난 가운데서 자신을 지켜주실 것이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다윗은 사울을 향해서 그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사울의 생명을 귀하게 여긴 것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셔서 이 광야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 자신을 지켜주실 것이라는 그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광야, 광야의 길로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시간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 가운데 수많은 어려움과 환난을 우리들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그런 상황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면 우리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수없이 원망할 수 있고 불평할 수 있는 상황이 우리들에게 주어지지만, 오랜 시간 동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어지지 않아서 답답함을 느낄 때도 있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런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우리가 알 수 없는 은혜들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광야의 시간으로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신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은 광야의 시간을 통하여서 다윗처럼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들을 사랑하는지를 그 광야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을 보면서, 아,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다라는 그런 자임을 깨닫게 되어지면서 우리가 어떠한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 광야 같은 시간 속에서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자임을 우리가 고백하게 되어지면서 오늘도 나, 나에게 필요한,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자로 우리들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 인생 가운데 그 광야라는 시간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배 따시고 등 따시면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문제를 만날 때마다, 우리가 인생의 그 광야를 만날 때마다 우리들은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찾고 씨름하고 기도하다가 세상이 알 수도 없는, 세상이 줄 수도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가 있는 것이라면, 여러분 인생 가운데 그 은혜가 함께하는 것이라면, 우리들은 어떠한 절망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삶 가운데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모든 절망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광야에서 그 은혜를 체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전쟁까지 일으켜, 일으키, 일으키셔서 자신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이 얼마나 큰 것인 것이, 큰 것인지를 다윗은 새롭게 깨닫게 되어지면서 지금 비록 광야 속에 있지만 그 하나님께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모든 환난 가운데서 건져주실 것을 확신하면서 그 광야의 시간을 걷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힘이 듭니까? 하나님을 오랫동안 믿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인생 가운데 얼마나 많이 힘든 것이 많이 있습니까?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가 주일날 오면 거룩한 척, 괜찮은 척 그렇게 행동해서 그렇지, 우리가 혼자 있을 때 얼마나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고 주님 저 이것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라고 그렇게 호소하는 그런 문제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많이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이라면, 그런 상황 속에서도, 누구도 나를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할 수 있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붙들고 가기 때문에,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을 붙들고 가기 때문에, 그 은혜가 우리, 우리가 당하는 모든 절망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역경 속에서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어려움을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모든 절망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의 고백은 지식에서 나온 그런 고백이 아니라 그 광야라는 그 시간 속에서 자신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직접 체험하고 그 경험에서 그렇게 고백하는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우리 모든 삶이 형통하고 부와 명예와 권력을 가지는 것보다 더 귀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의 생명보다 더 귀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나를 붙들고 있는 것이라면, 그것을 여러분이 경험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어떠한 절망 속에서도, 어떠한 고통 속에서도 낭망하지 않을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이 시간을 통하여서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새롭게 빚어가실 것이라는 그 확신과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여 주셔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모든 역경과 상황들을 이기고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실 것이라는 그 확신과 믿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심어주시고 용기를 북돋아 주시고 우리들을 믿음의 선한 싸움으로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사울의 생명을 기이 여겼음을 고백하자 사울은 다윗을 축복하고 사울과 다윗은 각각 자신의 길로 돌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네가 복이 있을지로다. 네가 큰 일을 행하겠고 반드시 승리를 얻으리라 하니라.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사울은 자신을 죽일 수 있는 상황에서 사울을 죽이지 않는 다윗을 어떻게 합니까? 진심으로 축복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사울과 같이 동일한 방법으로 악한 마음을 품고 사울에게 복수를 했다라면 사울의 입술을 통하여서 다윗을 축복하는 그런 일을 우리는 보지 못했을 겁니다. 다윗이 사울을 복수할 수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울의 문제를 대처했기 때문에 사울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다윗을 진심으로 축복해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말하면서 선으로 악을 이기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악으로 갚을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감정으로 대처하지 않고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가 그 상황을 대처해 가는 것이라면 우리의 행위가 상대방에게 영향을 주어서 상대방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그 선한 삶을 통하여 상대방에게 양심의 가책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너의 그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세상 속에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내어놓을 수 없는 거룩한 영향력을 우리가 보여줄 때 그 모습을 통하여서 세상 사람들은 우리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해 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그 신실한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어떠한 상황과 환경을 만날 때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대처하지 마시고, 억울할 수 있지만 그렇게 되갚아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우리 심령 가운데 불같이 올라오지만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하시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상황과 처지와 환경을 다 내어놓고 그분이 직접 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대처하는 것이라면 하나님도 우리 인생 가운데 개입하여 주셔서 여러분의 모든 원통함과 억울함과 모든 상황과 처지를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주님은 우리들을 향하여 주님의 제자가 되라고, 세상 사람들과 다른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렇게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권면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그 코람데오의 삶을 살았을 때 인간적인 방법으로 보디발의 아내를 그렇게 대처, 처리하지 않고 자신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불꽃 같은 눈으로 자신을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그 코람데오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요셉이 모든 유혹을 뿌리치고 이겨낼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이 우리 모든 삶 가운데 불꽃 같은 눈으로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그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문제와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을 만나든지 간에 그분이 하실 수 있도록, 그분이 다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편이, 편에 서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고 가장 좋은 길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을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 가운데 수많은 어려움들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잘 믿음에도 불구하고 억울한 일을 만날 때도 있고 답답한 일을 만날 때도 있고 누군가에게 말할 수 없을 만큼 그런 어려운 순간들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런 상황들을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들은 인간적인 생각으로 방법으로 그 문제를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께 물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대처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잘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 문제만 해결되는 것이라면 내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어려움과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가 오늘도 그대로 내 앞에 남겨져 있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가 신뢰하면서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문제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더 찾을 수 있는 것이라면, 그 문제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더 기도할 수 있는 것이라면, 그 문제 속에서 죽음보다 더 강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라면 그것이 은혜이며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우리가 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주님의 방법으로 주님의 능력으로 해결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가운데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들로 인하여 힘겨워하고 어려워하고 눈물 짓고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지체들을 향하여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지체들이 당하는 어려움들을 주님께서 해결시켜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각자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